한 여성의 다리에 철거머리 같은 물고기가 철썩 달라붙어 떨어질 줄 모릅니다. 신원불명인 브라질 여성은 새해 전날 바닷물 속에 들어갔다 봉변을 당했습니다. 물고기 한 마리가 그녀의 다리에 붙어 떨어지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이 여성은 한 무리의 친구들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수천 명의 파티광들이 모여든 리오데자네이루 지역에 있는 코파카바나 해변으로 갔습니다. 브라질에서는 서핑족들이 새해 복을 받으려는 의식으로 바닷물에 뛰어드는 행사를 합니다. 시계 바늘이 자정을 가리키자 이 여성과 그녀의 친구들은 새해 소원을 빌며 바닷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. 이 여성은 자신에게 무슨 일이 닥칠지도 모른 채 물속에서 마냥 즐겁게 뛰어놀았습니다. 그러나 갑자기 가시가 돋쳐있는 작은 물고기 한 마리가 그녀의 옆을 지나가다 그녀의 허벅지에 얻어 걸려버렸습니다. 이후 사람과 짐승과의 대대적인 전쟁이 치러졌습니다. 한 물고기는 브라질 여성의 엉덩이에 똥꼬 팬티보다도 더 단단하게 들러붙은 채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. 물고기는 이 여성의 허벅지에 들러붙어 약 2분 동안 꿈쩍도 하지 않았으며 한 친구가 그녀의 다리의 살점을 뜯어내는 일 없이 무사히 물고기를 떼어낼 수 있었습니다. 이 물고기가 떨어지고 나서 그녀의 친구들은 검정색 천을 그녀의 허벅지에 둘러 지혈을 했으며 이 끔찍한 모습을 비디오로 촬영해 두는 일도 잊지 않았습니다.